우리는 아빠랑 저랑 하이퍼샷 하고 있고요. 자, 아빠가 좀 일찍입니다. 저도 그 애들 죽이려고 하는데 애들 자꾸 라이플 쏴대요. 라이플. 그래가지고 저도 자꾸 쏴대는데, 자, 바다에서 한번 통통 뛰어볼게요. 여러분, 지라파 첼레스테 제가 이벤트 하려고, 저 이벤트 할게요. 자, 지라파 첼레스테 얻을 수 있는 방법은 이 영상에 가장 먼저 댓글을 다는 분께 아까 제 친구였습니다.
오케이, 아빠가 엔드지. 패배네, 근데?
예, 근데 아빠 여기로 하자. 예. 예, 여러분. 어쨌든 제가 이거 할 거고요. 이거 깃발 주면 오케이! 아빠, 팀전이다. 자, 어쨌든 해볼게요. 제가 여기를 통통 튀.
파란 팀이야? 어, 맞네. 이거 깃발 뺏기가 아니지?
응.
많이 죽이는데?
이거 깃발 뺏기 아니야. 나 그냥 팀전이야, 이거. 오케이. 아, 무빙 심상치 않지? 멈추게, 몸작치, 몸작치, 몸뛰어. 몸작치 하나, 둘, 셋, 넷. 일명 바나나 초이고요. 네, 지라파 첼레스트는 여기 이 영상에 가장 먼저 댓글이랑 구독을 먼저 아니, 가장 먼저 댓글 달아주시는 분께 지라파 첼레스트 브레인노트 브레인갓을 드릴 거고요. 근데 제가 시크릿, 제가 그거 제 친구 훔칠 겁니다. 어쨌든 브레인노트 훔치기 제 서버는 말했지만 제 친구 서버가 있어요. 뭐냐면 샵샵샵샵이라고 돼 있긴 한데 샵샵샵샵이라고 들어가 보세요. 맞죠?
제 서버는 좀 망했고요. 가장 위에 있긴 한데 어쨌든 샵샵샵샵이라고 돼 있는 거로 들어오세요. 아니면은 뭐더라. 일단 싸우지 말고 훔치지 마라고 돼 있는 거에 들어오세요. 아죠? 그래야 제 지라파 첼레스테를 드립니다. 첼레스테. 그게 지라파 첼레스테가 아니라 천상기린이에요, 여러분. 천상기린. 지라파 첼레스테 맞나요? 아빠 우리 비비탄 쓰러 가자.
네. 어, 이제 출발하신다고? 어. 어, 전화해. 어.
아빠 우리 비비탄 쓰러 가자.
할머니 이제 온다는데 뭐.
아니
아니, 근데 미스터 쪼 같이 한다는 거 아니야?
조용, 지금 집에 가고 있대. 왜? 비비탄 쓰러 나갔다. 나 6이야.
아, 민정이가 죽였다.
누나 들어왔어?
LLLLLL. LLLLLL.
아빠 한번 누나도 게임 하라?
LLLLL.
누나 나 하이퍼샷 안 했지 아까 전에.
했는데?
에?
아까 했어.
조금?
어, 한.
에? 근데 누나 아빠 죽였어?
아니, 민아 일로 와봐.
왜?
여기서 하게?
나 영상 찍고 있어. 추워. 아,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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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아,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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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방금 일로 와봐. 우리 민정 컴퍼니 찍자.
잘 안 돼.
아, 왜?
나 게임 컴퍼니나 찍자.
누나가 하고 있는 거 맞아?
아니, 안 하는데?
아까 했었는데 너 LLLLLLL 아니냐?
엘렐렐렐렐.
아닌데?
응? 웃는 게? 웃는 게?
아빠, 그 농심 과자 가져왔지? 아빠, 농심 과자 가져왔지?
어?
나 그거 먹을래.
이제 밥 먹고 갈 거야. 할머니 온다고 했어.
아니, 아빠!
농심 과자
아빠 비비탄 좀 쏘야지!
농심 과자 어딨는데?
아빠 비비탄 좀 쏴야지!
아, 또 가서 갖고 가서 쏘면 되지. 아, 야, 너를 때문에 죽었잖아.
농심 과자 어딨냐고 그래서.
나쁜 년!
아, 진짜.
나쁜 년!
여기.
아빠 보석.
와, 얘 왜 안 죽어?
아빠 보석 10,000개 정도 있어?
14,000개?
어? 아빠 그럼 이거 살 수 있겠는데, 이거?
좀 비켜봐. 비켜봐, 안 보여.
잘한다. 킹스클럽이다.